안녕하세요. 매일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10일 목요일 패치노트 상세 내역에 대한 영상입니다. 주요 업데이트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장인의 비법서를 제작할 수 있도록 추가된다고 하네요. 폴크방 6층에서 장인의 비법서를 제작할 수 있는 재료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얼마나 잘 나올지는 내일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지역 니다벨리의 새로운 지역이 개방됩니다. 미르크헤임 권장 레벨 1각성 60레벨, 1각성 70레벨. 여기 권장이라고 써있거든요. 권장이어서 좀 말이 약간 애매합니다. 70레벨의 입장이 되는 건지 아니면 누구나 다 입장이 되는 건지는 내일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왕의 무덤 2층 <clears throat> 그리고 린트 동굴 힐더 미궁은 권장 1각성 70에서 80레벨입니다. 힐더의 미궁 같은 경우는 인터서버 분쟁지역이에요. 그리고 메인 퀘스트 추가됐습니다. 니다벨리의 추가된 신규 지역의 메인 퀘스트 1각성 60레벨부터 1각성 80레벨 구간의 퀘스트로 구성되어 있다. 메인 퀘스트 경험치가 얼마나 주는지 또 내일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main quest clear 보상은 영웅 아이템 제작 재료와 스킬 숙련서 등 다양한 아이템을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아우, 너무 좋네요 이거. 영웅 아이템 설마 공짜로 하나 만드나? 그리고 원정 콘텐츠 새로운 보스 디아즈의 꼭두각시 흥구르가 추가됩니다. 1단계는 1각성 60레벨 달성하면 입장할 수 있고 2단계는 1각성 65레벨 달성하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보상이 뭔지 궁금하네요. 내일 패치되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채널을 왜 하향시킨지는 모르겠는데 뭐 채널이 하향되면 단점은 하나 있어요. 엄청나게 싸웁니다. 라그나로크 갈림길 기본 채널 5개에서 3개로 변경됐고 왕의 무덤 1층 또한 채널이 3개나 줄었어요. 6개에서 3개로 바뀌었고 니다벨리르 협곡 1층 같은 경우는 채널이 3개에서 단일 채널로 바뀌었습니다. 이 얘기는 즉슨 엄청 싸울 겁니다. 왕의 무덤도 싸우겠지만 니다벨리르 협곡은 피 터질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통제가 심한 서버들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임드 일부 지역의 몬스터들이 리스폰 시간이 조정된다. 왕무 1층 같은 경우는 원래 30분에서 120분 2시간이었죠. 근데 30분에 1시간으로 바뀌어요. 니다벨리르 협곡 1층 또한 30분에서 120분에서 30분에서 90분으로 바뀝니다. 네임드 자리 경쟁이 엄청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니다벨리르 신규 임무 일반은 32개, 반복은 20개. 그리고 대표자 선정 기준은 기존은 레벨이었는데 내일부터는 전투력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다 보면 발키리 황금방 은하를 상향 조정한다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은하 선모처가 나오나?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기존에 별의 정수 뽑기 하다 보면 충전소 선택 상자 같은 경우는 확률이 50%였어요. 근데 이제 100%로 바꾼다고 하네요. 그래서 별의 정수가 있는 분들은 충전석 상자를 무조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100%예요. 너무 개꿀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권장 레벨인데 여기 왕무 2층, 린트 동굴, 힐더미궁, 그 다음에 밀크헤임이 권장으로 돼 있어요. 그 얘기는 즉슨 권장은 말이 약간 좀 애매하죠. 레벨이 안 돼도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레벨이 돼야 갈 수 있는지는 내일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6월 12일 패치노트 핵심은 뭐다? 채널 줄이고 싸워라. 이런 느낌이네요. 내일부터 bulta TV도 64렙이라서 조 터질 거 각오하고 사냥을 가야겠네요. 그리고 이제 65레벨이 되면 기존보다는 사냥터가 많이 늘어나요. 왜냐면 발키리도 갈 수 있잖아요. 발키리 일반도 있고 <clears throat> 전쟁도 있고 많은 사냥터가 있기 때문에 65레벨을 빨리 찍는 게 엄청 중요해집니다. 어떠신지 아시겠죠? 내일부터는 좀 많이 빡세겠네요. 사냥이 빡셀 것 같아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